혜은이 친구가 작년에 이렇게 여기 한번 오자 그래서 못 왔어요.
음, 음.
오고 싶었어요 여기는 정말.
음. 음.
그래가지고 이번에 다시 끝나면서 혜은이 씨가 우리 그거 부르자.
음. 음.
어? 우순실이 불렀던 어느 벚꽃이 흐드러진 날.
흐드러진 날에.
자기가 가사에 포인트와 모티브를 줬거든요, 저에게. 저에게요. 그래서 같이 공연하면서 이천십칠 년에 아, 우리 저 김영애 선배님이 영면하셨을 때, 네, 늦은 봄날 어느 벚꽃이 흐드러진 날에 영면하셨어요, 김영애 님이.
음. 음. 음.
모습 정말 보이긴 싫어.
어느 벚꽃이 흐드러진 날에.
그대 모습 낙엽 속에 있고 내 모습은 첩자 속에 잠겼네. 낙엽 속에 잠겼어요.
돌아보지 말아요. 멈춰서지 말아요. 지난 날들을 난 기억하지 말아요. 떠나는 내 뒷모습 정말 보이기 싫어. 그저 조금만 더 울고 갈게요.
눈물 나려고 그러는데?
쳐다보지 말아요. 생각하지 말아요. 이렇게 가슴이 타버릴 줄 몰랐죠. 뒤돌아 다시 간들 무슨 소용 있나요? 그땐 정말 내가 바보였나 봐. 이제 철이 든
저하고 영록이는 정말 친구, 남자친구, 여자친구.
마치 아무 일도
우리 영록이는 아줌마 코드의 푸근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만나면 늘 즐거워요.
바람결에 띄워 지쳐버린 마음.
어저께 밤샜어요, 솔직히. 이런 분 저런 분, 요런 분 저런 분 다 틀리시기 때문에 그런 교훈을 주시더라고요. 대단한 저기 뮤즈들을 만나고 갑니다. 다음에 오라면 또 올게요. 네, 떡볶이 또 하러 오겠습니다. <laughs> 이런 밤새겠어, 너무 겠어.
아, 어, 밤샜으면 좋겠다.
뭐 어떻게 하면